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사귀는 일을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서로 눈 인사 정도 나누는 사람도 있고 간단한 대화를 건네는 이들도 있지만 서로 친하게 사귀며 뜻을 같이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서로 나누며 가깝게 오래 사귀는 친구도 있습니다. 모두가 내버리고 돌아서도 나를 찾아주고 지켜주는 모두가 의심하고 미워해도 믿어주고 아껴주는 친구와 함께 벚꽃길을 걷는다면 그 길은 벚꽃길이 될 것입니다. 누구와 어떤 길을 함께 걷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벚과 함께 오래 사귀며 꽃길을 걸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주말엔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벚꽃길을 꺼내러 보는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